여러분들 안녕하세요. 화초랑 사는 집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네, 이 동네는 지난밤에 비가 왔어요. 한 7시 그쯤 되니까 비가 오더라고요. 저는 뭐 이제 다른 아이들은 다육도 그렇고 다 들여놨기 때문에 이제 그거는 신경 안 썼는데, 밖에 아직 조금 남아있는 관엽들 마지막 비를 좀 맞췄습니다. 추위에 약한 아이들은 벌써 들어갔고요. 추위에 조금 강한 아이들만 지금 있다가 마지막 비를 좀 맞췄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요 식물, 여러분들도 뭐 시장이나 화원에서들 많이 보셨을 거예요. 저희 요 아이는 지금 이제 꽃이 이제 다 져가고 있는 상태입니다. 요거를 꽃이 예쁘게 폈을 때 좀 보여드렸어야 되는 건데, 아이고 어떡하다 보니까 또 요 아이가 뒤로 밀렸네요. 이제 아이스박스에다 넣고 밖에서 월동하는 아이들 좀 채비를 좀 해주려고 하다가 요 아이는 좀 들여놓을까 싶어서 이렇게 조금 남았지만 아직 여기는 이제 꽃몽오리가 좀 있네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요 아이 이름은 불로초입니다. 네, 불로초들 여러분들 아시는 분들도 많이 계세요. 그리고 또 많이 아시는 이름이 꿩의 비름이라고들 많이 아시죠? 네, 꿩의 비름이 우리나라에서 자생하는 야생화입니다. 이제 뭐 일본이나 대만 이쪽에도 자생을 많이 하고 있고 그런 야생화인데, 이 꿩의 비름이 종류가 굉장히 많아요. 그 종류를 보면 뭐 큰 꿩의 비름, 또 뭐 세잎 꿩의 비름, 둥근잎 꿩의 비름, 또 뭐더라? 새끼 꿩의 비름도 있고요. 자주 꿩의 비름도 있고요. 하여튼 이 꿩의 비름도 굉장히 이름이 여러 가지로 나눠서 불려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냥 시장에서 유통되기는 꿩의 비름 이렇게 해서 그냥 유통이 많이 돼요. 하지만 이게 다 다른 거예요. 조금 조금씩 약간의 차이가 있고 잎 모양도 다 차이가 조금 조금씩 있습니다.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여기 제가 기르고 있는 요 아이는 불로초라고 불리는 아이입니다. 근데 요 불로초라는 이름은 이제 꿩의 비름이기는 하지만 따로 불로초라는 이름이 붙여졌죠. 요게 이제 굳이 우리나라 저를 따지면은 요거는 세잎 꿩의 비름입니다. 세잎 꿩의 비름은 요렇게 보시다시피 이렇게 잎이 세 개가 요렇게 나 있죠. 한 줄기에 한 마디에 이렇게 세잎 이렇게 나서 세잎 꿩의 비름인데요. 왜 또 요거를 불로초라고 부르느냐 하면은 요 아이는 이제 일본에서도 자생을 하고 있는 아이들이니까 일본에서 저희가 수입을 해왔다고 해요. 우리나라에서 수입을 할 때 수입하면서 붙여진 이름이 불로초라고 이름을 붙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는 뭐 세잎 꿩의 비름이라고 불러도 괜찮겠지요.
근데 이 세잎 꿩의 비름, 지금 요거는 불로초고요. 그리고 둥근잎 꿩의 비름이라고 또 있습니다. 시장에서 요거는 불로초라고 이름을 붙여서 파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거는 요 세잎 꿩의 비름이고요. 그냥 꿩의 비름 요렇게 이름이 붙여져서 판매하는 아이는 둥근잎 꿩의 비름. 그 아이는 요 잎이 두 개예요. 여기는 지금 한 마디에 잎이 요렇게 세 개가 붙어 있어서 세잎 꿩의 비름인데, 시장에서 꿩의 비름 요렇게 유통되고 있는 아이는 잎이 이렇게 두 개가 붙어 있는 둥근잎 꿩의 비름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그냥 다 꿩의 비름 이렇게만 알고 계시는데, 잎이 두 개인 아이, 또 이렇게 잎장이 이렇게 세 잎으로 된 아이, 요거는 세잎 꿩의 비름, 그냥 일본에서 수입해 온 거기 때문에 이제 불로초라고 그렇게 부르고 있죠. 요 불로초는 이제 꽃말이 당신을 믿고 따릅니다. 이런 꽃말을 가지고 있네요. 이 꿩의 비름의 종류가 많듯이 이름마다 다 이 저기 꽃말이 다르더라고요. 그리고 그 둥근잎 꿩의 비름, 그 잎이 두 장 나는 그런 꿩의 비름 이름은 저기 꽃말은 토착, 친숙 요런 꽃말을 가지고 있고요. 그러니까 다 나름나름 다 꽃말이 다 달라요. <laughs> 아주 복잡합니다. 그러니까 그냥 꿩의 비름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거 세잎이니까 세잎 꿩의 비름, 그리고 이제 그 두 개 붙은 거는 둥근잎 꿩의 비름. 시중에서 가장 많이 유통되고 있는 아이들이 요 두 가지 아이들이니까는요. 또 자주색 꿩의 비름은 꽃이 자주색으로 피더라고요. 자주색으로. 그리고 다른 아이들은 뭐 잎도 이렇게 동글동글하지 않고 그냥 길쭉길쭉한 아이들도 있고 그렇습니다. 요 꽃이 이제 8월에서 9월 이렇게 요 사이에 개화를 이제 만개를 하는데, 저는 어떻게 조금 늦게 피웠어요. 개화를 조금 늦게 하더니 10월부터 꽃을 피우더니 굉장히 꽃은 수명이 오래 가네요. 지금이 벌써 11월 이제 중순으로 접어들었잖아요. 근데도 아직도 이렇게 꽃이 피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먼저 10월에 핀 아이들은 이렇게 다 이제 수명을 다 해가고요. 그래도 예쁘기는 합니다. <laughs> 그리고 저는 이제 이 밖에서 마당에서 기르기 때문에 뭐 잎도 아주 예쁘고 그렇지는 않아요. 깨끗하고 이제 베란다에서 기르면은 잎도 깨끗하고 뭐 이런 상처도 없고 할 텐데 <laughs> 저는 밖에서 기르니까 이렇게 또 좀 약간 좀 상처도 많이 있고 그러네요. 이제 개화를 해서 그게 지금 보시듯이 요렇게 이제 꽃이 다 지면은 요게 이제 씨앗이 맺히죠. 그러면 이제 씨앗이 요렇게 떨어져서 우리나라 야생화들이 거의 그렇잖아요. 씨앗이 떨어져서 겨울에 혼자 흙 속에서 월동을 하고 봄 되면 이제 따뜻해지면은 지가 자연 발화돼서 그렇게 또 다시 새싹을 틔우고 꽃을 피우고 이제 이렇게 되겠죠.
요 번식 방법이 여러분들 이제 아시죠? 요 줄기에서 이렇게 마디마디 잎이 나 있는 아이들은 이제 요게 꺾꽂이가 되는 아이들입니다. 요거를 이제 이렇게 잘라 주셔서 요 부분을 잘라 주셔서 밑에 잎 떼고 흙에다가 그냥 삽목을 하시면 이거는 이제 뿌리가 잘 내리고요. 야생화들이 생명력이 좋잖아요. 그래서 이제 뿌리도 잘 내리고, 이거는 이제 물을 많이 좋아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삽목을 하실 때는 촉촉한 흙에 흙을 먼저 물에다 촉촉히 적셔 놓으신 다음에 그리고 이제 삽목을 해주시면은 이제 뿌리를 한 봄에 한 5, 6월 달에 그렇게 삽목을 해주시면 가장 삽목이 잘 되는 시기죠. 그러면 한 2개월, 넉넉 잡고 늦어도 한 2개월 후면 이제 뿌리가 내리겠죠. 그리고 이 물 주는 거, 겉흙이 마르면 물을 주시는데 이제 밖에서 이렇게 저처럼 노지에서 기르시거나 이렇게 하면은 겉흙이 마르면은 물을 바짝 주시지만 여러분들 뭐 베란다나 이렇게 실내에서 기르실 때는 겉흙이 마르고 조금 더 있다가, 그러니까 손가락 한 반마디쯤, 가장 쉬운 방법이 그거잖아요. 손가락 반마디쯤 흙이 말랐을 때, 그럴 때 이제 물을 충분하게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이렇게 위로 크는 아이도 있어요. 이 아이는 이제 불로초는 옆으로 이렇게 늘어지면서 이렇게 수형이 잡혀가면서 이렇게 꽃을 피우고 크는 아이인데, 새끼 꿩의 비름 같은 그건 이제 하얀 꽃이 피는데 그거는 위로 이렇게 자랍니다. 그래서 시장에서 왜 우리 꽃꽂이 할 때 쓰는 절화, 이렇게 잘라진 꽃을 절화라고 하죠. 이제 그런 걸로도 많이 사용을 해요. 그거는 위로 이렇게 뻗으니까. 비행기가 또 가네요. <laughs> 그러면은 그 절화로 사용될 때는 그 여러분들 유칼립투스 아시죠? 그 유칼립투스하고 잎이 비슷해요. 그래서 꽃꽂이 할 때 그 절화로도 많이 사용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는 이제 요게 노지에서 만약에 이제 심어 놓으시고 할 때는 이게 월동이 가능한 아이입니다. 야생화이기 때문에 월동이 가능하죠. 그런데 저희는 노지에서는 못 키우고 이렇게 화분에 심겨져 있는 경우에는 이제 월동에 약간 취약하다고 해요. 그래서 요거를 이제 안으로 들여야 되겠죠. 그리고 겨울에도 이제 실내에서 뭐 베란다 빛 잘 드는 남향 베란다 이런 데서 실내에서는 꽃을 이렇게 뭐 아주 지금처럼 풍성하게는 아니더라도 이렇게 꽃을 피워준다고 합니다. 저도 이 아이를 그래서 밖에서 어떻게 월동을 좀 시켜볼까 했는데 불안해서 <laughs> 실내로 들이기로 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그것만 구분을 하세요. 시장에 가서 꿩의 비름이라고 이름이 붙여져 있어도 이렇게 잎이 세 개로 이렇게 붙어 있는 거는 이제 세잎 꿩의 비름이지만 불로초라고도 수입종은 불로초라는 이름이 따로 붙여져 있고요. 잎이 두 개가 이렇게 붙어 있는 거는 그냥 둥근 꿩의 비름.
그냥 뭐 꼭 그거 잎이 두 장, 세 장만 붙어 있는 것만 구분을 좀 하시면 낫겠죠. 여러분들이 거의가 다 그냥 꿩의 비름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고요. 또 어떤 사람은 불로초나 꿩의 비름이나 다 똑같다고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으세요. 하지만 이렇게 입장 차이부터 있고요. 그래서 오늘은 조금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고자 이렇게 조금 꿩의 비름에 대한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그리고 이 불로초로 불리우는 이 세잎 꿩의 비름은 이렇게 끝에 지금 저희는 물이 많이 들지는 않았어요. 하지만 이렇게 뻘긋뻘긋 물도 들고요. 하지만 다른 뭐 저기 둥근잎 꿩의 비름 이런 거는 또 물이 안 드는 종도 있다고 해요. 그러니까는 여러분들 기왕 꿩의 비름 이제 관심이 있으셔서 기르시려면 요 세잎 꿩의 비름, 그러니까 요 불로초를 키우시는 게 가을 되면은 또 이렇게 잎에 볼긋볼긋 물도 들고 더 예쁠 것 같아요. 자, 위로 크는 아이도 있지만 요 아이는 이렇게 아래로 이렇게 수형이 늘어지면서 크는 아이니까 이렇게 늘어지는 수형 좋아하시는 분들, 제가 요 불로초 세잎 꿩의 비름 추천드립니다. 꽃이 이렇게 별처럼 별이 옹기종기 모여 있는 것처럼 굉장히 아름다워요. 네, 한 송이에 아까 한 마디에 한 송이가 아니고 여러 송이가 이렇게 모여서 이렇게 아기자기하게 이렇게 예쁘게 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요거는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세잎 꿩의 비름, 그리고 또 일본에서 요거는 수입된 종, 불로초라고 이름 붙여져 있는 아이들은 일본에서 수입된 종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잎 보고 이제 구별을 하세요. <laughs> 네, 이렇게 해서 잠깐 이제 요 불로초에 대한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이 아이가 실내로 들어가면은 꽃을 피워줄지 의문이네요. 저희가 일조량이 작년보다는 좋아졌지만 지금 뭐 가장 일조량 좋은 곳에는 다육들이 자리를 차지하고 있어서 저희 관엽들은 또 그래도 또 찬밥입니다. <laughs> 그래도 이제 관엽들은 그렇게 많은 일조량을 필요로 하지 않고도 잘 커주니까 <laughs> 그래서 요 꿩의 비름도 좀 어떻게 비집고 자리를 좀 비집고 놔봐야 되겠습니다. 네, 불로초 오늘 꽃 보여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이웃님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